쾌락의 이제 순위가 있거든요. 그 어떤 쾌락이 이제 가장 뇌에 강력한 자극을 주냐 그렇게 나오는데 거기 1등이 필로폰을 맞고 성관계를 할 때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 아주 뇌를 해롭게 하지만 어쨌든 단기적인 쾌락 순위에서는 그게 1등이에요. 체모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체모가 보통 한 달에 1cm씩 자라거든요. 보통 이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 이 사람이 언제 마약을 했구나 이런 것도 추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조사받으라고 마약 검사 같은 경우는 연락을 했는데 조사를 자꾸 미룬다. 그럼 체포영장이 나와가지고 바로 데려갑니다. 마약 같은 경우는 조사를 미루는 거는 한 번 정도만 가능하다. 뭐 그래서 이게 할 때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마약을 한 번 하면 그때는 잠깐 좋은데 이제 지옥문 열리는 거예요. 이제 한 번 하고 나면 두 번째 안 할 때 고통스러운 시간이 너무 길어요. 또 만약에 내가 한 번 어쩔 수 없이 손대서 이제 사건화가 됐다면 마약 사건 처음 경우에는 초반에 변호사랑 잘 대응하면은 기소유예나 이렇게 실형을 안 들어가는 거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자유롭게 하변 하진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좀 모두가 놀라게 한 사건이었죠. 이제 작곡가이자 또 방송인 돈 스파이크 씨가 마약으로 구속영장 청구돼서 지금 실질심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관련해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분이 활동도 많이 하시고 이태원에서 크게 스테이크집도 하시더라고요. 제가 줄을 섰다가 못 간 적이 있을 정도로 잘 되는 곳이었는데 뭐 이렇게 방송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과 돈도 많이 버는데 이제 무엇을 참 뭐 그를 공허하게 했나 뭐 이런 좀 씁쓸한 생각도 듭니다. 일단은 사연을 제가 찾아보니까 필로폰 30g을 서울 광진구 강남구 일대 호텔방에서 이제 또 유흥업소 여직원들이랑 같이 여러 명이서 함께 투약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적발될 때는 혼자 적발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같이 했던 사람들의 진술, 특히 여종업원의 진술로서 급습해서 이제 하는 와중에 적발이 됐다고 해요. 근데 이제 저희가 마약 사건을 설명드리기 전에 마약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마약은 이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규정이 되어 있고요. 마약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이런 마약이 있고, 그다음에 향정신성 의약품, 이제 프로포폴이나 아니면은 뭐 필로폰, 엑스터시 이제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대마가 있죠. 그래서 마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연 마약, 알칼로이드계 마약, 합성 마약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천연 마약은 뭐 양귀비, 아편 같이 되게 옛날에 했던 것들, 알칼로이드계 같은 경우는 이제 헤로인, 코카인 굉장히 세고, 또 합성 마약은 메탄올, 요즘에 제일 또 유명한 펜타닐 이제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번에 돈 스파이크가 걸린 거는 이제 필로폰이니까 여기 향정에 들어가게 되겠죠. 돈 스파이크 씨 같은 거는 이제 필로폰 30g을 소지하고 있다 걸렸는데 보통 한 번 투약할 때 0.03g이고 요게 이제 시가가 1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걸린 거는 거의 1000회 분량이고 이제 시가 계산하기 나름이겠지만 대략 뭐 1억 원 가량이라고 이렇게 소문이 났어요. 마약 같은 경우는 같이 마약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내가 먼저 걸리고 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명 이제 내리기라고 하는데, 왜냐면은 보통 마약은 이제 혼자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이제 너 누구랑 했어 말하면은 내가 좀 감형시켜 줄게 이렇게 말하면은 뭐 이런 내리기를 하는 과정에서 얼마까지 감형해 줄 거예요 이렇게 협상을 하죠. 그래서 내가 부르고 부르고 하고 하면 이제 그 다음 사람이 걸리고, 그러면 또 얘랑 말고 실은 제가 이 사람이랑 됐습니다 라고 하면 또 부르고 부르고 합니다. 예, 그래서 마약은 같이 했던 사람을 부르는 경우가 많고 이걸로 인해서 실제로 감형도 많이 해줘요. 마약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실은 의리란 없습니다. 같이 할 때는 막 좋다고 하지만 또 맨정신일 때는 서로 또 아이씨 내가 걔 만나서 인생 버렸어 라고 이렇게 원망하게 되거든요. 마약을 계속 갈구할 때마다. 예, 근데 이제 아주 전형적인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쾌락의 이제 순위가 있거든요. 그 어떤 쾌락이 이제 가장 뇌에 강력한 자극을 주냐 그렇게 나오는데 거기 1등이 필로폰을 맞고 성관계를 할 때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뭐 아주 뇌를 해롭게 하지만 어쨌든 단기적인 쾌락 순위에서는 그게 1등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흥업소나 그런 룸살롱 이런 곳에서 여종업원들과 마약을 하면서 이제 그런 관계로 나아가는 경우가 많고, 뭐 돈스파이크께서는 그랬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가 한 마약 사건의 대부분은 이제 이런 유흥업소에서 종업원들과 하면서 이게 그렇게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잡히자마자 간이시약 검사를 했다고 하거든요. 간이시약 검사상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간이시약 검사라고 소변 검사라는데, 소변은 보통 7일에서 10일 정도 지나면 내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7일에서 10일 내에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제 판단하는 거고, 이번 사례 같은 경우는 이제 검출이 됐다고 하니까 또 스스로도 인정을 하셨죠. 그래서 최근에 투약한 사실이 또 인정이 된 겁니다. 만약에 이제 시약 검사를 하고 나서 남은 부분은 이제 국과수에 보내서 또 저세계 정밀 검사를 하고, 또한 이제 체모 검사를 하거든요. 이제 머리카락을 하는데 이제 머리카락이 이제 이번 사례처럼 없는 경우에는 몸에 이제 체모나 뭐 겨드랑이 털이든 뭐 항문 털이든 간에 체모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체모가 보통 한 달에 1cm씩 자라거든요. 보통 이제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 이 사람이 언제 마약을 했구나 이런 것도 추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하기 전에 굉장히 털을 많이 뭐 밀고 뭐 이런 것도 하지만 결국에는 정밀 조사를 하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또 아까 소변 검사 같은 경우는 7일에서 10일이 지나면 아예 안 나가버리기 때문에 조사받으라고 마약 검사 같은 경우는 연락을 했는데 조사를 자꾸 미룬다. 그럼 체포영장이 나와가지고 바로 데려갑니다. 마약 같은 경우는 조사를 미루는 거는 한 번 정도만 가능하다. 뭐 요 정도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제 그 이번 사례 같은 경우는 형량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 만약에 초범이라고 하면 마약을 시약을 조금만 했고 기소유예도 많이 나와요. 한 번은 봐주는 거죠. 또 이렇게 주변 사람들 이제 협조도 잘 하고 하면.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양이 좀 상당합니다. 100g 이상이면 도매, 100g 미만이면 소매로 봐서 이번 경우는 그 소매긴 합니다. 하지만 투여할 분량이 1000회 분량이고 또 여러 명이랑 같이 했다는 점이 아주 불리한 사유고요. 게다가 지금 기사에 따르면은 이번 상황 같은 경우는 동종전과 등이 포함해서 3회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동종전과가 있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뭐 기소유예나 집행유예 등으로 실형을 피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다수의 사건을 한 걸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여러 명이 함께 했고, 물론 이제 이분도 협조를 하겠죠. 다른 사람 같이 한 사람들 불고 이렇게 해서, 게다가 또 이분이 또 사회적 미치는 영향력 이런 것도 고려할 거거든요. 그래서 평균 2년에서 3년 정도 징역을 예상하고, 정말 잘하면은 뭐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 정도는 예상을 해야 되고, 잘못하거나 좀 불리한 사정들이 많이 추가되면 뭐 3년 6개월까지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약 같은 경우를 이제 저희가 뭐 다음에 어떻게 적발되는지 뭐 수사 방법, 적발 방법 이런 것들을 또 연차적으로 다룰 건데, 마약 같은 경우는 내 뇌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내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그래서 이게 할 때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마약을 한 번 하면 그때는 잠깐 좋은데 이제 지옥문 열리는 거예요. 이제 한 번 하고 나면 두 번째 안 할 때 고통스러운 시간이 너무 길어요. 안 할 때 힘들기 때문에 계속 갈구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같은 양으로도 만족을 못 합니다. 한 번 하면은 그 이상, 그 이상, 그 이상을 요구하게 되고 몸이 이제 아예 마약이 계속 들어올 걸로 뇌가 착각을 하고 내 몸이 이제 도파민을 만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만족감을 주는 호르몬을 아예 생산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일상에서 아예 그냥 불행한 상태만 쭉 지속되는 거죠. 그러니까 할 때 좋아서 중독되는 게 아니라 한 번 하면 안 할 때 너무 불행하고 힘들어서 중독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 몸을 파괴하고 결국에는 죽음으로 가고, 마약 끊기가 정말 정말 힘들잖아요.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 보면. 또 만약에 내가 한번 어쩔 수 없이 손대서 이제 사건화가 됐다면 마약 사건 처음 경우에는 초반에 변호사랑 잘 대응하면은 기소유예나 이렇게 실형을 안 들어가는 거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준비를 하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정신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